네, 안녕하세요. 저는 BJ 부리부리 동부리입니다. 네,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제 테라M 케스타니카 서버, 그리고 저희 유토피아 길드원이신 로엔님께서 9만 다이아 뽑기를 신청을 하셨는데요. 제가 로엔님께서 바라시는 거는 여기 상점, 장신구, 반지 목걸이, 그리고 올 전설 S급 전설을 나오는 걸 원하시는데 제가 한번 뽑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9만 다이아를 다 쓰기 전에 간단히 원래 맨 처음이 중요하잖아요. 뽑을 때 처음에 전설이 하나 나오면은 그 뒤로도 계속 잘 나오니까, 자, 첫 번째 최고급 장신구 소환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 자, 가져가. 일단은 보지 말고, 일단은 제 화면 지금 안 보이는데 금색깔이 나오는 게, 오, 금색깔 3개 떴어요. 일단은 금색깔 일단 <laughs> 3개 떴어요. 엄청 좋은 거예요. 한 번에 일단은 은색깔 다 까고, 오, 일단은 영웅 B 하나 나왔고, 그리고 이거부터, 전설 B, 일단은 팔찌 전설 B 하나 나왔습니다. 전설 B 하나 나왔고, 두 번째는, 전설 B, 똑같은 화려한 분노의 팔찌 2개, 그리고 마지막 A등급 화려한 은총의 귀걸이, 일단은 한 개, 화려한 은총의 귀걸이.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두 번째 가드. 이거는 바로 두 번째 가드입니다. 이거는 바로 두 번째. 아, 떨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갑니다. 다시 한번 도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가 빌겠습니다. 원래 첫 끝이 좋으면은 그 다음에도 좋거든요. 이거는, 오, 잠깐만. 제가 잘못 눌렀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장신구를 눌렀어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제가 떨려서 그래, 지금. 일단 두 번째 장신구 소환 가겠습니다. 제발. 나와라, 나와라. 제발 나와라. 좀 약간 그런데? 배경 X 이것도 구하기 힘든 거라서 일단 나쁘지 않아요. 두 번째 괜찮죠? 일단은 두 번째 하는 거는 나쁘지 않습니다. 바로 세 번째, 바로고! 솔직히 이제 전설 한번 뜰 때가 됐어요. 이거 한 번에 열어볼게요.
자, 다섯 번째 도전. 다섯 번째 도전. 최고급 장신구선 다섯 번째 도전 바로 갑니다. 이거는 근데 원래 기대하면은 더 잘 안 나온다고 하는데, 아, 바로 여섯 번째. 바로 여섯 번째. 바로 가면 전설. 잠깐, 여기서 한번 잠깐만 쉬다 할게요. 여기서 잠깐만 쉬다 할게요. 현재는 일단 득한 게 어디냐? 아, 장신구. 영웅 S, 배경 하나, 그리고 뭐 장신구 일곱 번째 장신구 갑니다. 하느님, 하느님 제발, 하느님 제발 도와주세요. 제발 잘 나오게. 일단 한 개 떴습니다. 일단 한 개 떴고, 이 한 개가 제발, 제발 일단, 아, 여덟 번째 바로 가겠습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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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희 로엔님, 제발 로엔님 좀, 오, 우리 로엔님을 위해서, 지금 여기 일단은 반짝이 하나에 전설 하나 봅시다. 영웅 A. 아, 이거 괜찮고. 이건 과연 또 귀걸이 A. 여덟 번째 도전 시작합니다. 아, 나올 때 됐다. 이거 진짜 나올 때 됐다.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자, 오케이. 아, 제가 로엔님, 제가 일단 무릎 꿇고 다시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한 번 더 도전. 무릎을 꿇은 상태에서 한 번 더 장신구 뽑기 하면은 제발 진짜 나올 거예요. 아, 제발 진짜. 제가 무릎을 꿇었거든요. 제가 지금 안 보이겠지만 제가 지금 무릎을 꿇었어요. 제가 지금 무릎 꿇고 제발 나오길, 나오길, 제발 나와라, 나와라요, 나와라. 우리 S 반지 S 원하시는 우리 로엔님께 반지 S 하나만 주세요. 그렇죠, 그렇지, 그렇죠. 저를 이게 바로 제가 무릎 꿇은 그게 아니니까. 와, 진짜. 일단 하나씩 까고.
자, 위에 거부터 차례대로 뿅. S 나왔습니다. S. 화려한 서약의 귀걸이 전설 S 나왔습니다. 자, S 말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남은 거 반지 S죠. 팔찌, 아, 또 은총이네. 그래도 이 판 괜찮습니다. 일단은 괜찮습니다. 일단 착용하실 거 일단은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중요한 건 이제 반지랑 팔찌 나오는 게 중요하거든요. 다시 한번 장신구 뽑기 시작하겠습니다. 고고고고고! 아, 제발, 제발 나와주세요. 제발. 제발. 오케이! 빨리, 빨리, 오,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보이죠? 이제 맨 마지막. 맨 마지막. 맨 마지막. 일단 나머지 다 까고. 일단 빛이 납니다. 일단 금색깔 빛이 납니다. 빛이 나요. 일단은 위에 거부터 차근히. 화려한 서약의 목걸이 A. 반지야, 나와라! 반지 A 나왔습니다. 일단 반지 A 나왔습니다. 일단 반지 A 나왔는데, 어떻게 해요? 나쁘지 않아요. 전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히 S까지는 아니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4만 다이아 써서 A등급 4개 풀셋 나왔네요. 일단은 악세는. 세트 효과를 볼까요? 아, 세트 효과. 일단은 다 똑같네요. 일단 악세 효과는 다 똑같아요. 그래서 악세 효과는 다 똑같기 때문에 어떤 화려한 재앙이나 서약이나 분노랑 은총이나 다 기본 세트 효과는 똑같기 때문에 세트 내부비 맞추는 걸 원하신다고 하네요. 그러면 화려한 서약, 재앙, 은총 나오길 제가 시작하겠습니다. 장신구 한 번 더 뽑으러 가겠습니다. 시작합니다. 10번째 도전. 아니, 아, 잠깐만. 9만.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렇게 뽑았으니까 스무스하게 한번 눌러보죠. 스무스하게. 아주 스무스하게. 그냥 누른 거예요. 그냥. 왜냐면 희생이 필요하니까. 그쵸? 이거는 희생이 필요해요. 한번 희생을 하고 바로 누르면은 바로 전설이 나온다는 제 손가락. 제 마우스 오른쪽 두 번째 손가락. 그렇죠. 일단은 하나 나왔고. 믿어봅시다. 화려한 용사의 목걸이. 용사의 목걸이. 바로 15번째.
바로, 그냥 바로 양. 막힐 거 없어요. 그냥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요. 팔찌 A. 로엔님께서 아직 만족을 못하셨다고 지금 더 뽑으라고 하네요. 그럼 다시 장신구로. 그럼 스킨 두 번 뽑고 악세로 넘어가죠. 알겠습니다. 제가 <laughs> 스킨을 두 번 뽑고 악세로 넘어간다고 하네요. 자, 스킨, 최고급 스킨 두 번만 뽑고 다시 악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킨. 스킨은 일단은 신화 무기를 만드는 게 우선이죠. 신화 무기를 만드는 게 우선이기 때문에 전설급만 나와줘도, 하나만 나와줘도 이득이라고 봐요. 왜냐면 그만큼 좀 비싸기 때문에. 아, 영웅 두 개. 마지막 바로. 아, 영웅 세 개. 죄송합니다. 그냥 장신구 뽑을 걸 그랬어요. 아니, 걱정 마세요. 제가 장신구에서 일단 본전을 뽑으면 됩니다. 장신구에서 본전을 뽑으면 돼요. 스킨 괜찮습니다. 장신구에서 본전을 뽑으면 돼요. 화려한 분노의 목걸이 S. 저 목걸이 S? 그렇죠. 목걸이 S. 목걸이 S 나왔습니다. 목걸이 S. 목걸이 S 나왔어요. 목걸이 S. Nice. <laughs> 자, 목걸이 S 나왔고 귀걸이 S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반지 팔찌가 나왔네요. 반지 팔찌. 반지 팔찌 3만 개. 어떻게 S 더 원하시나요? S급 원하시나요? 반지 S 하나만 나오길 기도하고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 저 무릎. 하, 제발, 제발, 제발. 볼 수가 없다. 제발. 아, 다시 바로 갑니다. 바로. 반지 S 나올 때까지 바로 갑니다.
반지 S 나올 때까지 제발 바로 갑니다. 반지! 아, 드디어, 아, 진짜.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화려한 은총의 반지. 이거지. 이거지, 바로 나왔지. 전설 S. 이거지. 이것도 반지하고 팔찌 두 개 세트죠. 일단 두 개 나왔죠. 반지 세트 두 개. 팔찌는 근데 팔찌 나오기 위해서 쓰는 건 좀 별로일 것 같아요. 저희 이제 장갑 한번 노려볼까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로엔님께서 이제 아바타 4번의 장비 한번 마지막으로 아주 스파트하게 달려보라고 하는데, 자, 4번 갑니다. 아까 2번 너무 실패해서 영웅도 잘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엔 제발 영웅 5개 이상 아니면 전설 하나 나와라. 아, 뭐야. 소환에 필요한 인벤토리가 부족합니다. 100칸까지 알겠습니다. 아, 통도 커. 8, 9, 10. 오케이. Let's get it. Go. 첫판 바로 갑니다. 스킨 4번. 4번 중 1번. 제발 전설은 진짜 제발 한번 나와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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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힛. 아. 하지만, 잠깐만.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은 전설보다 더 좋아. 전설 하나보다 더 좋아요. 이건 전설 하나보다 더 좋아요. 그쵸? 이거는 전설 두 개잖아요. 이거는 전설 두 개예요. 골드를 쓰긴 하지만 일단 전설 두 개예요. 이거는. 이건 괜찮은 거예요. 이건 엄청 좋은 거예요. 이건 괜찮은 거예요. 다시 한번 갑니다. 이건 인정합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로엔님께서 이거는 인정한다고 하네요. 하, 헤이, 헤이, 과연. 아, 제가 이거 잠글까요? 알겠습니다. 캬, 오졌다. 오졌다. 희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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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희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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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영웅 하나야? 이거야? 고양이 레드 좋아. 고양이 레드 좋아. 전설 하나면 일단 이득이야. 전설 하나 이상만 뜨면 이득이야. 전설 하나만 뜨면 이득이고. 다시 세 번째, Let's get it. 오, 예. 춤을 춰야죠, 춤을. 과연, 과연, 과연. 전설 하나. 하. 솔직히 이것도 대박 아닙니까? 이거는 전설 두 개, 이거 전설 두 개에 또 플러스 두 개예요. 전설 두 개, 두 개예요. 이거는 전설 두 개, 두 개야. 와, 야, 이거 괜찮다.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야, 이거 사기 잘했다. 이제 마지막 한번 갑니다. 마지막. Let's get it. Go.
제발, 이제 제가 진짜 무릎 다 쓸 무릎이 없다. 제가 이제 진짜 쓸 무릎이 없어요. 아, 진짜 쓸 무릎이 없어요. 제발 마지막. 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습니다. 왜냐면 이거 프리미엄 로보, 이거 프리미엄이 들어가면 다 좋아요. 일단 프리미엄이 들어가면 좋아요. 일단 로엔님께서 괜찮다고, <laughs> 일단 로엔님께서 괜찮다고 하시는데 정말 괜찮은지 모르겠지만, 이제 장비 마지막 한번, 장비 일단은 신발 전설이 좀 너무 아깝더라고요. 이거 더 올리실 수 있는데 B급이라 이거 장비 제가 꼭 신발 마지막 한 번에 뽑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악세는 다 떴어요. 팔찌는 좀 제가 죄송하지만 일단은 다 떴어요. 자, 마지막 들어갑니다. 하느님 아버님, 저에게 힘을 주세요. 제발 전설이 나오는 힘을 주세요. 제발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네, 그렇게 해서 일단은 9만 다이아 도전기, 장신구 S 맞추는 도전기, S 세부인은 나왔지만, 근데 일단은 장신구도 좋지만 저는 일단은 컬렉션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 컬렉션 맨 처음에 두 번 할 때 보셨죠? 영웅 하나도 없는 희귀, all 희귀 10개. 하지만 그 뒤로 제가 이제 영웅하고 전설을 그냥 끝내버렸죠. 일단 이렇게 해서 로엔님께서 한마디 혹시 해주실 수 있나요? 로엔님께서? 아, 한마디 말씀은 안 하시고. 네네.
아, 말로 해야 되나요, 이렇게?
네네네네, 말로 해도 됩니다.
그러면 역시 넷마블이다?
역시, 한마디 평, 역시 넷마블이다. 9만 개를 했는데도 배경 하나, 그것도 S 하나 나왔고. 아, 좀, 네.
아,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마 그 무기, 신상품 무기 능력치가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보면은.
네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무기 합성 같은 경우는 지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전설 무기를 메인으로 잡고 전설 두 개 뜬 거를 합치면은 신화 무기가 나오거든요.
네. 그쵸, 그쵸.
됐다.
이쁜 걸 원하신답니다. 제가 한번 그럼 합성하기 이쁜 거 들어갑니다. 제발. 왜 안 눌러지지? 오케이. 와, 야, 근데 이거 진짜 괜찮다. 한번 껴볼게요. 이건데요, 이거? 지금 등에 있는 거?
캐릭터 돌려지나요? 오.
와, 뭔가 멋있는데, 옷만 바꾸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옷을 바꾸면은 괜찮은데,
그러면 옷을 전설을 일단 한번 띄워볼까요? 영웅 등급 3개 합쳐서.
당연하죠. 일단 옷은 제 생각에는 한번 질러봐도 될 것 같아요. 옷 같은 경우는,
옷 영웅 등급 일단 옷 하나 제물로 한 다음에 다른 부위 많은 거 있죠?
고른 거 두 개 이렇게. 네.
그런 거 두 개 합쳐가지고.
합니다. Modern rock chic look white, chic look white, 시크하다. 화이트가 시크하다. 우와, 아, 야, 근데 진짜 괜찮다.
와, 나 일단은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거 괜찮아요. 옷 괜찮아요.
잘 떴다.
옷 괜찮아요. 근데 무기랑 보면 약간은 이상할 수도 있겠지만 옷은 괜찮아요. 이거 사람이 뒤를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볼게요. 움직이는 거 보면은 저 솔직히 괜찮은데요, 이거?
나쁘지 않네요. 나쁘지 않아요.
저 솔직히 이 옷 예뻐요. 봐요. 이 옷 예쁘죠? 뒤태 보세요, 뒤태. 어쨌든, 아니, 아무튼 확대하지 말고. 로엔님 어떻게 만족하시나요? 제가 9만 개를 매우 만족이에요?
매우 만족이요. 매우 만족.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뭐 혹시나 좀 안 좋아할까봐 좀 약간 기대를 안 했는데 또 매우 만족해주니까 감사합니다, 로엔님.
아.
그러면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BJ 부리부리 동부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